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단테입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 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1번 기간 조정으로서 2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 3번, 4번 이 중 1번, 2번, 3번, 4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2, 3번 구간이고요. 2, 3번 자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 금밭, 은밭, 224일선, 448일선, 화살표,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 중 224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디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BJ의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밥그릇 패턴 1번 과대낙폭, 2번 기간조정, 3번 눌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분홍색 화살표도 떠있는 종목이었고요. 저점끼리 연결하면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이 우상향 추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224일선 뚫고 나서 현재 검은 점선이 448일선인데 448일선까지 지금 두 번이나 매물대 맞고 추세 밀려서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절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절가 224일선 2127원 손절 잡고 동그라미 매수 타점, 지금 매수 타점이죠. 여기서 지지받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더라도 지금 앞에 매물대 맞고 떨어진 데까지 448일선 이평까지 2362원까지 1차 목표로 목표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차트 보시면 지금 단테 파란 점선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 지금 구름대는 아직까지 아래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코디 짧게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